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하나의 남자입니다. 요즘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자꾸만 치솟는 서울 집값 때문에 많이 힘드신 걸로 알고 있어요. 빠듯한 월급을 모아 저축만 하고 나 혼자만 먹여 살려 한다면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을 텐데 딸린 식구가 와이프 포함해 셋인 저는 월급을 받아도 나갈 돈이 너무너무 많아서 저축이 제대로 되질 않네요. 오히려 마이너스가 안 되는 게 아직도 신기할 정도랍니다. 저는 딸들을 둘 키우고 있는 딸부자 아빠입니다. 아직 초등학교에 들어가지도 않은 어리고도 작은 딸들이죠. 서른에 집안 어른들과 할아버지의 결혼하는 소리에 못 이겨 정말 결혼 생각이 단 하나도 없던 시절에 여기저기 맞선을 보러 다녔었어요. 하지만 하도 나갈 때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싶을 정도의 마음에 안 드는 여자라든지 뭘 하는 건지 저축이라는 최소한의 경제적 관념도 없이 직업이 좀 반반하다고 절 만나러 나온 여자라든지 마음에 드는 상대를 찾기가 너무 힘든데 선자리는 술술 들어오고 결국 제가 너무 힘들어서 먼저 포기를 하고 말았죠. 여자를 만나야겠다는 의욕도 없어 보이는 절 아버지는 혹시 남자 좋아하는 애냐고 조심스레 물어보기도 하셨었고 할아버지는 거의 앓다 누우시기도 했어요. 이제 대가 끊기는 거냐고 집안이 망할 징조라는 소리까지 하시면서 말이죠. 정말 제 인생에서 지금 다음으로 가장 살기 피곤하고 답없던 시간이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버티고 있다가 이 주 정도 되어 제가 두 손 두 발 백기를 다 들어버렸다니까요. 그렇게 다시 어디서 구해왔는지도 모르겠는 그 많은 선자리를 나가며 배우자를 찾던 중 지금의 와이프를 만나게 되었어요. 단정하고 참하게 보이려고 말 한마디 제대로 먼저 건네질 않던 다른 여자와는 달리 와이프는 혼자 뭐가 그리 기분이 업이 되어 있던지 늦게 와서 미안하다며 차 마시다가 흘리고선 또 미안하다며 또 배고픈데 디저트 하나 주문해도 되냐더니 이미 손은 직원을 부르고 있던 와이프. 다른 상황에서도 내내 얼굴에 환한 미소가 끊이질 않던 와이프를 보면 볼수록 제 마음이 무진장 들뜨고 설렌다는 걸 느끼기까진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결국 정말 마침내 꿈에 그리던 여자를 만났구나 싶었답니다. 그리고 곧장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죠. 이 사람이 하는 일 말입니다. 정규직도 아니고 그렇다고 비정규직도 아닌데 언제 그만둬도 이상할 게 없는 이름 모를 회사에서 말단 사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선자리는 저희 아버지의 건너 건너 아는 분이 소개를 해주시는 바람에 나오게 된 것이었고요. 좀 유치하고 별로일 수 있지만 저는 그 당시에는 돈을 좀 번다는 것과 저축을 한다는 것에 대한 경제적 관념이 또래들에 비해 많이 고지식했던 편이었습니다.
저희 집안 자체가 여유가 있을 정도로 부를 축적해 놓은 집안도 아니었고 그냥 평범한 공직 생활을 하셔서 다행히 연금이 잘 나오고 있는 부모님과 국가유공자로 어느 정도 정부 혜택은 받고 사시던 할아버지, 그리고 노후가 보장되어 있는 직업을 가진 채 회사를 다니며 살던 저, 이렇게 모두가 지극히 필요한 것들을 어느 정도 사고 누릴 수 있을 정도로만 평범한 축에 속해 살았습니다. 당장 늘 저축을 하고 모아둬야 그래도 노후에 직장을 다 잃고 나서도 이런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구나. 그래서였는지 저와 결혼을 할 사람이 저와 비슷하거나 혹은 저보다 더 벌어도 좋으니 그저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와이프는 본인 스스로도 말을 하더라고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도 다닐 수 있는 회사인지 확답을 줄 수 없다고. 만약 다닐 수 없게 된다면 그땐 자신도 미련 없이 일을 그만두고 주부로 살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었어요. 선자리 이후 한두 번 데이트를 하고 그러다가 정말 정식으로 이 사람과 사귈지 말지를 고민하던 그때에도 저는 우리의 미래를 내다보면서 과연 나 혼자 벌게 되는 때가 온다면 내가 이 사람과 앞으로 태어날지도 모르는 우리 아이들과 과연 부족함 없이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늘 함께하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도 사람이었던지라 고민과 고민을 거듭하던 끝에 결국 절 웃게 해주고 설레게 해주는 와이프와 인생을 함께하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이성적인 생각보다 감성적인 마음으로 먼저 결혼을 결심한 후 와이프와는 비교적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잠자리에서 깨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것, 그리고 함께 앞으로의 미래를 계획하고 꿈꾸고 또 희망을 품고 사는 것은 생각보다 참 근사하고 즐거운 일이었어요. 저도 와이프를 위해 더 열심히 일을 하며 최대한 젊을 때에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으려고 많이 노력했고, 와이프도 다니던 회사에서 어떻게든 열심히 다니며 함께 직장 생활을 해갔어요. 그런데 딱 그때까지였습니다. 제가 현실을 너무 몰랐던 것입니다. 누구나 즐기는 신혼생활을 끝으로 조금씩 우리가 마주해야 하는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첫 딸을 가지자마자 안정을 취해야 한다며 덜컥 저와는 상의도 없이 회사를 그만두고야 말았습니다. 그때가 아내가 겨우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결혼한 지 일 년 좀 지나 저 혼자 외벌이를 하게 된 것이었죠. 임신한 아내를 붙잡고 다투면서 하지 말아야 할 짓도 했었습니다. 아무리 저 혼자서 어느 정도 벌어온다고는 하지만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인데 덜컥 일을 그만두면 어쩌냐고 하소연을 하기도 했는데 그 짓도 오래는 못했어요. 아내의 뱃속에 다른 사람 애도 아닌 제 애가 있는데 몸조리 하겠다는 사람을 억지로 회사에 데려가 앉혀놓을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달, 아니 그달부터 애를 낳고 나서는 하나둘 사모으기 시작하는 육아용품과 임산부에게 필요한 화장품이나 옷가지들을 사느라 다달이 전보다 생활비가 더욱 빠듯해졌습니다.
신혼집을 구한다고 대출받느라 갚고 있던 돈을 제외하고 출퇴근한다고 싱글일 때는 그래도 여유있게 할부로 샀던 차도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겨버리니 모든 게 다 빠듯하고 부담스러워졌어요. 열심히 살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살 텐데 왠지 혼자 살았으면 받지 않을 스트레스를 결혼과 아이로 인해 무지하게 받고 살고 있다는 기분을 좀처럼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첫째와는 달리 계획에도 없던 둘째 아이가 생겨버리며 생활비는 조금 숨통을 트이기는커녕 앞으로 애들 크고 나서 학원비나 학비는 어떻게 조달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답도 없는 인생 같아만 보였답니다. 청년 때부터 저축도 정말 열심히 했는데 기껏 모아놓은 돈들은 눈 뜨고 나면 늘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고 통장에 찍힌 돈을 보는 제 마음은 늘 스트레스였죠. 그래도 최대한 둘째가 태어나고 난 후 집에 있는 어린 딸들과 와이프에게 돈 때문에 힘들다는 티를 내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게 가장의 몫이고 또 가장이 되기로 결심을 했을 때부터 가져야 했을 책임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모든 걸 혼자 뒤에서 조용히 떠안아 보고자 했습니다. 회사에서 아주 가끔 나오는 상여금으로는 단 한 번도 결혼을 저를 위해 써본 적이 없이 아내에게 생활비로 쓰라고 다 줬고요. 그러면 또 아내는 그 중에 반은 자신의 쇼핑거리나 사고 싶었던 것을 사는 데 썼고 나머지는 하다못해 저축이라도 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지만 그걸 또 우리 딸들 옷이나 액세서리를 사는 데 쓰곤 했습니다. 요즘은 어른 옷들보다 아이 옷들이 더 비싸거든요. 애들 크면 더 이상 못 입으니까 거의 한철 옷이나 마찬가지인데 조그만 원단의 옷이나 신발이 어찌나 비싸던지. 딸 둘 의복을 사고 나면 언제 받았냐는 듯 제 상여금은 훌훌 사라져 있었어요. 제가 정말 딱 한 번 일부러 그 꼴 보기가 싫어서 상여금을 안 주고 곧장 저희가 아이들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통장으로 집어넣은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또 귀신같이 알아낸 와이프는 다른 사람도 아닌 딸들 주려고 모으는 돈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자기한테 미리 말하지 않았다며 자신에게 먼저 주질 않았다며 사흘 정도를 저한테 토라져서는 말도 안 하고 아침밥도 차려주질 않았어요. 저도 손이 있으니 제 손으로 밥을 해먹을 수는 있는데 생각을 할수록 열이 받더라고요. 제가 돈도 벌어오고 퇴근하고 나서는 육아도 봐주고 살림도 같이 하자며 아내가 미뤄둔 집안일들까지 쉬지 않고 다 해주는데 출근하는 남편한테 밥 하나 해주지 못하는 와이프와 뭐 때문에 이리도 내가 몸을 혹사시키며 살아야 하고 버는 돈을 갖다 바쳐야 하는가 싶어서 울컥했죠. 그 때문에 저는 저대로 토라져서 한마디도 와이프한테 말 안 걸고 회사 갔다 오면 곧장 씻고 혼자 드러누워 자고 뭐 딴에는 반항을 하는 것처럼 굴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하 우리 와이프가 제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 죽겠다고 이혼하고 집 나가겠다고 애들 둘 데리고 나가선 친정으로 가겠다며 난리난리를 친 바람에 제가 뭘 잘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백기 들고 겨우 달래서 진정시킨 적이 있었어요.
그런 회사에서 받은 상여금이란 상여금은 죄다 저한테 쓰는 거 하나 없이 일 원도 빼놓지 않고 와이프한테 갖다 주고 있고요. 그렇게 지난 십 년의 세월 동안 저는 직업이 있고 돈을 벌어오는데도 불구하고 자식들과 와이프에게 늘 양보하면서 백수만도 못한 돈 눈치를 보며 살아왔어요. 직장인들 점심시간에 커피 한 잔에 수다 떠는 게 낙이라는데 저는 그게 어떤 낙인지도 몰랐고요. 그 커피 한 잔을 모으면 와이프가 애들 데리고 키즈카페를 몇 번 더 갈 수 있다고 그렇게 잔소리를 해대는 바람에 제 귀엔 커피하면 키즈카페가 떠오르곤 했답니다. 천만 다행으로 저희 회사에 저처럼 와이프한테 지갑 잔돈까지 확 잡혀서 사는 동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 친구 보면서 여태 오래도록 버틸 수 있었어요. 좀 미안하고 웃기지만 그 친구는 저에게 약간의 정신적 지주였달까요? 아무튼 그렇게 잘 버텨왔는데 그리고 앞으로도 잘 버텨야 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에겐 생사가 달린 일이라고 할 수 있었죠. 요즘 일이 통 바빠서 와이프와 대화를 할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평소에도 아이들이 먼저라며 얘들 옆에 늘 꼭 붙어있는 와이프 때문에 제가 단둘이서 대화를 할 일이 없긴 했었는데요. 그래도 간간히 잠들기 전에 짧게 하루간 있었던 일에 대해 제가 먼저 궁금해서 물어보면 귀찮아하는 게 역력했지만 대답을 잘 해주곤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들린 소식은 정말 정말 예상치도 못했기에 당황스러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 세상에 저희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 이혼하셨다는 겁니다. 뉴스로 연예인들한테서 듣던 그 황혼 이혼 말이죠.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그저 잘 지내고 계실 줄로만 알았는데 뜬금없이 와이프로부터 이혼을 하려 한다도 아닌 이혼했다는 소식을 들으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들어보니 장인어른이 젊을 때부터 바람을 피우다 몇 번 걸린 적이 있었는데 글쎄 곧 치수를 바라보시는 지금 어디 노인정에서 다른 할머니들이랑 놀아났다가 저희 장모님께 딱 걸려서는 호되게 맞고 이혼을 당해버렸다는군요. 지긋지긋하다며 빈털터리에 가까운 장인어른과는 그냥 미련 없이 이혼 합의를 하곤 호적부터 깔끔하게 정리해버린 장모님은 완전 싱글이 되신 거죠. 거기까진 정말로 인간 대 인간으로 우리 장모님이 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 아내를 통해서 장인어른이 젊을 적부터 참 가장노릇 못하고 사셨다는 소리를 간간히 듣긴 했었는데 이 정도로 팽치고서 두 분이 이혼하실 줄이야. 대단했죠 정말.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였어요. 아니 글쎄 장모님께서 갈 곳이 없다며 저희 집으로 들어오신 겁니다. 이 집에 딸들이 둘인데 서른 후반이나 먹은 작은 처제는 아직 애라면서 장모님께서 무턱대고 집 나올 때 들고 온 짐을 싸선 저희 집으로 오신 거였죠. 바람을 피운 건 장인어른인데 왜 장모님이 집도 없이 나오셔서 딸들 집에 얹혀 있냐고 당황해서 어물쩍 물어보니 장모님은 아주 미련도 없다는 듯이 그 인간 피 빨아먹을 것도 안 남았다고 그 집도 우리 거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네, 시골 땅이었는데 그 흔한 자가집도 없이 장인어른의 형의 도움을 받아서 적은 돈으로 전세를 내고 얹혀 살고 있었다 하더군요. 그 덕에 저는 결혼한 지 십 년 만에 처갓집이 처갓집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요. 그렇게 지금껏 무려 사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장모님과 한 집에서 살았습니다. 예고도 없이 찾아온 어르신과 함께 졸지에 제 돈 들여 산 집인데도 불구하고 오만 눈치를 다 보면서는 쭈구리가 되어야 했죠. 아내는 장모님이 집안에 들어오신 게 저한테 전혀 미안하지 않은지 끝까지 뭐라 따로 말을 걸지도 하지도 않고 그냥 당분간 우리 엄마랑 같이 있어야겠다고 말한 게 전부였어요. 자연스레 장모님이 아침잠이 없으셔서 일찍 일어나 계시면 장모님 옆에서 말동무하거나 동네 산책을 나가겠다며 데리고 나가는 바람에 출근길에 저는 아침밥도 혼자 직접 차려 먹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나가서 하루 종일 돈 벌고 집에 들어오면 또 장모님이 피곤하시다며 입맛이 없어 저녁을 못 먹는다고 우리도 먹지 말자고 해서 쫄쫄 굶다가 저녁에 다들 잠들고 나면 혼자 부엌에 나와 남의 집 냉장고 터는 기생충 마냥 퍼먹었고요. 와이프는 다 알고 있었어요. 제가 불편해하고 있는 것도 제 생활 패턴에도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제대로 미안하다 혹은 고맙다는 말도 없었고 언제나 그렇듯 제가 애들 통장에 또 몰래 상여금을 바로 집어넣진 않았는지 제가 월급은 제때제때 벌어오고 있는지만 확인하곤 했죠. 무언가 결혼하고 나서 인생의 동반자, 평생의 친구를 얻었다기보다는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줘야 하는 시중 들어야 하는 윗사람 하나를 모시고 사는 기분이 들던 요즘 뒤늦게 오춘기가 찾아왔나 싶어서 회사 내에서 심리상담도 받아봤고요. 주변 동료들이며 친구들이며 일부러 집에 들어가기 싫어서 회사 끝나고 만나 술 한잔을 기울이며 신세한탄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면 꼭 집에 들어와서 와이프한테서 술값을 낭비했다는 잔소리를 듣고서야 하루가 끝이 나곤 했고요. 정말 사는 게 지긋지긋해졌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제가 이대로 사는 건 사는 게 아니라며 이 집 구석을 통째로 뒤엎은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장모님의 모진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종처럼 살고 있는 것 며칠 함께 살다 보니 바로 파악하신 장모님은 처음엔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더니 점점 제 집안에서 군주가 되어가셨어요. 힘들게 들어오는 저를 보고 와이프한테 옷이라도 받아주라고 하던 장모님은 어딜 가시고 남자가 힘도 없고 지쳐서는 집에 있는 사람들까지 우울하게 만든다며 어깨 좀 펴고 얼굴 좀 환하게 웃고 다니라고 얘들 앞에서 저런 남자는 만나면 안 되는 거라고 잔소리를 하시더니 또 하루는 아침에 회사 출근이 좀 늦었는데도 가서 꼬르륵 소리내며 일할까봐 억지로 밥만 한 세 숟가락 정도 퍼먹고 있었는데요. 그런 저를 보고 아침밥을 차려주기는커녕 일어났으면 다른 나머지 식구들이랑 반찬도 좀 내놓고 하라며 이제 보니 혼자 회사 가는 게 무슨 유세 있냐, 자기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냐며 핀잔을 주시더라고요. 참나.
제가 지금 장모님 하루 종일 먹는 거 자는 것까지 다 제 돈으로 뒷바라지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 저한테 회사 다니는 유세를 부리냐느니, 늦어서 출근해야 하는데 그 와중에 밥만 퍼먹는 사위한테 나머지 식구들 아침밥을 차리라느니, 하, 진짜 듣다 듣다 어이가 없어서 펄쩍 뛰겠더군요. 그런데 이건 다 정말 약과에 불과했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오려다가 사는 게 너무 답답하고 힘들어서 저와 마찬가지로 와이프한테 잡혀 사는 그 동료와 함께 딱 소주 한 병을 비웠습니다. 혹시나 집에 늦을까봐 어디 멀리 가지도 못하고 회사 바로 옆에 있는 한우집에서 한우는커녕 그냥 비빔밥 하나 주문해서는 소주랑 나눠 마시고 왔죠. 터벅터벅 힘들게 집에 들어와서도 혹시나 장모님께 또 혼이 날까 얼굴에는 억지로 웃음을 지어 보이며 환하게 인사를 하고 들어오니 집안에는 온갖 배달 음식들이 가득해 있었어요. 와이프가 저녁 차리기 힘들다며 그냥 밖에서 이것저것 주문했다며 아직 저녁 안 먹었으면 같이 먹자고 절 부르더군요. 참, 기분이 별로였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딸들의 와이프, 그리고 이젠 장모님까지 먹여 살려야 한다는 이유로 밖에서 소주 안주도 제대로 못 사먹고 헐레벌떡 집에 왔는데 와이프는 그저 밥하기 귀찮다고 족발이며 탕수육이며 온갖 고기 종류 음식들을 사다가 즐겁게 먹고 있다니 헛웃음이 나와서 저도 모르게 풋 하고 웃어버렸어요. 너무 속상해서 말이죠. 그런데 그런 제 웃음소리를 듣고는 갑자기 장모님께서 자네 웃었어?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게 기분이 나빴는지 절 무서운 표정으로 노려보시는 장모님께 대답을 했어요. 무슨 문제 있습니까? 하고 말입니다. 말대꾸라고는 처음으로 하는 사위를 보고 흠칫 당황하더니 이내 침착히 다시 따져 물으시던 장모님은 혹시 우리가 이렇게 뭘 시켜 먹어서 기분이 나빴냐고 물으시더군요. 더 정확히는 우리끼리만 먹으니 삐졌냐고 물으셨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남자한테 같이 안 먹었다고 삐졌냐고 묻는 장모님도 기분 더러웠지만 더 문제는 옆에서 그걸 듣고 저 인간 원래 자주 삐친다며 맞장구를 친 와이프였습니다. 혼자 일하고 벌어서 우리를 먹여 살린다고 스트레스와 자기 합리화에 찌든 사람이라며 엄마 더 말했다가는 저 사람 이틀 동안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삐쳐 살 거라며 희희낙낙 하는데 진짜 확 먹고 있던 음식이며 다 부어 엎어버리고 싶더라고요. 정내미가 떨어진 건 물론이고 더 이상 이런 여자와, 아니 이런 여자들과 한 집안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당장 장모님께 내 집에서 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당장 내 집에서 나가지 않으면 와이프와는 이혼을 할 거라고 하니 또 한순간 흠칫하곤 이내 삐졌다고 비웃고 있던 와이프와 그런 와이프를 보고 정말 잘 삐진다며 남자가 저래서 쓰냐며 고개를 절레절레 하던 장모님.
애들 보고는 잠시 들어가 있으라고 하고는 처음으로 화를 내보고는 어른들만 남아있을 때 쳐 드시고 계시던 거실 한복판에 차려진 상을 확 뒤집어 엎어버렸어요. 엎다가 베란다 창문에 콕 하고 부딪혀 금이 나가기까지 했는데 저는 일단 애들이 들었을라나 그 걱정부터 들었어요. 음식이며 집안이 난장판이 되어버리자 얼어붙은 장모님과 와이프는 이게 무슨 짓이냐고 뒤늦게 오두방정을 떨며 애들 걱정하는 척에 집안 어지럽혀진 걱정을 하기 시작했지만 끝까지 제 걱정은 안 하더군요. 제가 왜 이러는지를 묻지를 않은 것이죠. 이건 장모님이 집에 계실지 말지로 와이프와 이혼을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냥 이런 여자와는 더 이상 같이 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바로 이혼을 요구했어요. 이혼을 순순히 해주지 않으면 그간 내가 돈을 벌어오면서도 경제적 어려움이 컸고 그 돈을 다 당신이 관리하는데도 우리가 아파트 대출금을 여태 반도 못 갚지 않았냐고. 당신 없이도 내가 혼자 돈 모으고 애들 잘 키우고 할 테니 내 집에서 당신 엄마 데리고 당장 꺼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목에 핏대가 설 정도로 소리를 지르니 잔뜩 겁을 먹은 와이프는 일단 장모님을 데리고 방 안으로 들어간 후 다시 나와 제게 그제서야 뭐 때문에 이렇게 화났는지 말해달라고 묻더군요. 아무래도 이혼하면 정말 손에 쥐는 거 하나 없이 이혼할 꼴인 걸 알았는지 이제야 정신을 차린 듯 했어요. 저는 그런 와이프에게 이미 정나미가 떨어졌다며 당장 내일 짐 싸들고 내 집에서 안 나가면 내 월급 통장으로 더 이상 당신 생활비 안 대주고 변호사 선임해서 어떻게든 이혼하게 소송 걸겠다고 했습니다. 그간 내가 능력이 없고 돈이 없어 당신한테 절절맨 게 아니라고. 단 하나 우리들 자식 잘 키워달라고 달라는 대로 하라는 대로 다 해줬는데 이제 보니 당신 엄마도 이혼하는 마당에 내가 못할 거 뭐냐며 나도 더 늦기 전에 나 떠받들어주는 여자 좀 만나보자며 안방으로 먼저 가 와이프의 짐이며 이것저것 다 가방에 싸서 집 밖으로 내놓으려는데 와이프가 그러지 말라고 다 자기 잘못이라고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싹싹 빌며 울더라고요. 자기가 잠시 애 키운다고 저한테 소홀했다면서 말이죠. 그리곤 당장 여동생한테 전화를 걸어 엄마를 데려가라 시켰고 한참 처제와 실랑이를 하더니 결국 택시를 불러서는 장모님을 억지로 집어넣었습니다. 졸지에 장모님은 사위한테 말 몇 번 함부로 했다가 딸 손에 직접 끌려 택시를 타고 다른 딸 집으로 쫓겨난 꼴이 되었는데 끝까지 자존심이 상하는지 제 눈은 마주치지도 못하고 딸년만 붙잡고 이 년 전년 욕을 지껄이시곤 떠나셨죠. 와이프는 장모님이 나가신 후 손수 집 정리까지 밤새도록 하고서는 다음날 출근하는 전류에 아침밥까지 차려놔줬고요. 아직 와이프 짐이 싸져 있는 가방은 제가 풀지 말라고 윽박을 질러놔서 현관 옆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걸 볼 때마다 와이프는 이혼소송 얘기가 떠오르는지 제가 문을 통해 집을 나서거나 들어오는 때면 무슨 갓 시집온 새댁이 서방님 맞이하는 것처럼 졸졸 문 앞에 와서는 저에게 인사를 건네고 있어요. 며칠간 저는 그간 와이프에게 맡겼던 월급 통장도 도로 되찾아왔고 제가 직접 제가 번 돈으로 와이프에게 용돈을 주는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그 돈으로 와이프는 이제 아이들 학비며 집안 생활비까지 보태쓰게 되었죠. 덕분에 이젠 상여금이 들어와도 제 통장에 넣어놓고는 커피 한 잔, 아니 몇 잔이고 마셔볼 여유가 생겼고요. 덕분에 와이프는 남편 고생하는 거 인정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돈 아끼고 돈 모으고 그리고 출근하는 제게 최소한 시리얼 한 그릇이라도 타주면서 말입니다. 왜 진작 이렇게 제 돈 직접 관리하며 제 능력 인정받고 가장으로서 존경도 사랑도 받고 살지 못했나 싶어서 지난 세월이 많이 아쉽기만 해요. 절대로 제 또래분들 중 저같이 사는 사람이 없길 바라는 마음에 직접 사연 써봤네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먼저 생각하고 유하는 건 좋지만 때로는 나 자신의 행복과 권리를 챙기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아직 싱글이신 분들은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